안녕하세요. 크리스마스 대이동으로 터미널과 공항에 승객이 몰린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뉴스에서 확인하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크리스마스 대이동이 시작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공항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15일 이후 하루 평균 14만에서 15만 명이 공항을 이용하고 있고 22일에는 15만 6천 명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국의 각 항구에는 15일에서 1월 3일까지 약 450만 명의 승객이 몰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노스포트는 신속한 탑승 절차를 위해 3대의 엑스레이 검색대를 추가로 설치했습니다. 가장 많은 승객이 예상되는 항구는 바탕가스로 이곳은 비사야스나 민다나오로 가는 로로 버스가 통과하는 곳입니다. 파라냐케 통합터미널도 16만 명 이상의 승객들이 몰렸지만 아직 버스 자리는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터미널은 20일부터 약 15만 명 이상이 이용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크리스마스 대이동에 따라 경찰은 4만 명의 인력을 전국 곳곳에 배치하여 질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성당, 항구, 터미널, 공항 등에 집중 배치되었습니다. 소방당국과도 협력하면서 질서와 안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이동하는 승객들에게 소지품과 동반한 아이들을 유의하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라푸라푸시의 한 폭죽 판매소에서 발생한 화재로 인해 폭죽 판매가 증가되었습니다. 화재로 폭죽들은 주차된 차량들로 날아들기도 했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이번 화재로 인해 사람들이 폭죽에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되면서 판매가 더 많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2007년에도 비슷한 화재 사건으로 보카우의 시정부는 폭죽을 테스트하거나 담배를 피는 것을 금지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장소에 경고문을 부착하기도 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에너지부는 다음 주 연료비가 조금 인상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휘발유 0.35에서 0.7페소, 경유 1.1에서 1.4페소, 등유 0.9에서 1페소 인상이 예상됩니다. 미국 달러 강세의 영향과 미국 crude oil 보유량 감소에 따른 영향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포고 보스로 여겨지는 중국인이 경찰을 위장한 사람들에 의해 납치되는 사건이 파라냐케시에서 발생했습니다. 경찰복을 입은 다수가 경비에 다가가 무장해제시킨 후 집에 들어가 이 중국인을 납치해 승합차로 데려갔습니다. 빌리지 경비들은 이들이 경찰이라면서 체포영장을 집행하러 왔다고 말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 조사에 따르면 용의자 중 한 명은 이전에 빌리지 경비 출신이었습니다. 많은 경우 중국인들은 돈을 갚지 않은 다른 중국인들을 납치하여 가족들에게 몸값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마르코스 대통령은 정부 계약직 공무원들에게도 7,000페소까지의 보너스 지급을 허가했습니다. 5,000에서 7,000페소 사이가 됩니다. 12월 15일 기준으로 최소 4개월 이상 된 계약직 근로자가 대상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San Miguel은 12월 24일에서 25일, 12월 31일에서 1월 1일 사이에 고속도로 통행료를 시간대별로 무료로 제공합니다. 24일 저녁 10시에서 25일 오전 6시, 31일 저녁 10시에서 1일 오전 6시까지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앨리스 구호 전 밤반 시장이 보석금을 내고 풀려날 것이라는 소식에 대해서 파식 법원이 부인했습니다. 구호 전 시장은 현재 파식시 여자 교도소에 수감 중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8월 21일 운동은 새로운 지폐 도안에서 필리핀의 영웅들이 빠져나가고 동물들이 들어온 것을 비난했습니다. 영웅들의 피를 잊어버리고 다시 독재의 통치 속으로 들어가고자 하느냐고 반문했습니다. 중앙은행은 500, 150페소 폴리머 소재 신권 도안에 동물들이 들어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Puno ng tao ang terminal. Puno ng tao ang terminal. Let's speak again. Puno ng tao ang terminal. Puno ng tao ang terminal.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이사야 12장 2절 말씀입니다.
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필리핀 뉴스룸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좋은 뉴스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